얘들아 오랜만. 자, 오늘은 내 친구가 매운 거 줬다. 와, 너무 좋아. 일단 갈게.
뭐 줘, 이따가. 가자.
아니, 일단 게임하는 건데. 우와, 근데 나 진짜 매운 거북이 먹고 싶었는데 진짜 귀엽긴 하네. 얘들아, 인정? 내가 맨날 이거 음식만 나오는데 내 친구 진짜 착하다.
나 끝나고도 엄마 있지?
천사야.
어, 있을 거야.
그럼 갈 때 올 때 다 태우고 가겠네. 응?
봐봐, 귀엽긴 하네.
맞지?
너 저기에다가 카드에서 빼고 쓰고 하는 데에다가 얼마 줬는데?
응?
꾸며야겠다. 한복 입혀주고, 모자. 귀여워. 오, 귀여운데 이러면?
일단은 5만 원씩 넣을게.
준, 중, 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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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.
이거 충전 개설해야 할 것 같다.
어?
이거 충전 개설해야 할 것 같아.
누구 거?
네 거. 아, 나 두 장 잊어버려갖고, 씨.
가자!
어디 있는지 못 찾겠네, 저 장이. 아, 갖고 와.
어떤 거?
포크.
내가 왜 밥솥을 들어야 돼? 저 무거운 것을.
너 엄마?
와, 우리 가족은 진짜 처음부터 많이 싸우기도 하네.
어.
가야지. 그러면 도망가.
차키!
엄마 나갈 거야.
뭐지? 초대장 다.
민규도 오라 그래.
왜?
이거 밥솥 들 사람 필요하니까.
내가 왜?
엘리베이터를 엘리베이터가 도착합니다.
살고 싶으면 도망가.
걸릴 뻔. 하고 이건 너무한가.
이럴 수가 벌써 진정제가 떨어져서 없어. 경고할게 먼저 도망가기 말이 지금은 친구지만 곧 우린 적이 될 거니까 내가 괴물로 변할 너를 끝까지 따라갈 거니까 너를 으적으적 씹어먹어버릴 거니까 너의 그 약해 빠진 몸을 전부 다 씹어먹어버릴
듣고 지금이야 제발! 듣고 그래, 여기 안에 있어야겠다.
수 있어. 우리는 친구가 될 수 없어. 왜냐면 난 언제든 너를 덥석 물어서 삼켜버릴 준비가 됐거든. 됐거든. 친구 따위는 다 집어쳐.
자, 한번 뽑아볼게 다시.
내 모습이 좀 어떠니 너. 나는 악마 반반이라네.
자, 오늘 제가 한번 기부를 해보겠습니다.
이런 내 모습 좀 어떠니 너. 이게
기부 선서를 아무 사람에게나 한 명에게 기부하는 것입니다. 저는 기부 콘텐츠를 한번 찍어보고 옛날부터 찍고 싶었는데 한번 뽑아 해보겠습니다. 갈게요.
나는 악마 반반이라네. 이런 내 모습이 좀 어떠니 너. 나는 악마 반반이라네. 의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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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를 씹어먹을 거라네. 이런 내 모습 좀 어떠니 너. 이게 내 모습이라네. 살고 싶으면 도망가. 이럴 수가 벌써 진정제가 떨어져서 없어. 경고할게 먼저 도망가기 말이 지금은 친구지만 곧 우린 적이 될 거니까 내가 괴물로 변할 거니까 너를 끝까지 따라갈 거니까 너를 으적으적 씹어먹어버릴 거니까 널 그 약해 전부 다 씹어먹어버릴 거야.
잠깐!
너의 그 썩어빠진 돈도 치워버려. 문 따윈 다 열 수 있어.
오늘 기부 영상만 찍고 끝낼게요. 이제 마지막
준비가 됐거든. 됐거든. 친구 따위는 다
그럼 한번 이 사람에게 펫을 한번 줘볼게요. 아니, 펫이 아닌 이 아이템을 한번 줘볼게요. 과연 뭐가 나올지 좀 궁금한데. 지금 제가 한 사람에게 기부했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자, 이제 마무리하고 끝낼게요. 모두 그러면 챔바!